N년 전 오늘 4월 29일.
1991년 4월 29일 전 세계가 주목한 순간이 있었습니다. 남과 북이 하나가 되어 코리아라는 이름으로 기적을 만들어냈죠. 일본 지바에서 열린 세계 탁구 선수권 남북 단일팀 코리아는 세계 최강 중국과 결승에서 만났습니다. 모두가 숨죽인 가운데 승부의 막이 올랐죠. 북한의 유순복, 남한의 현정화가 연이어 득점을 올리며 2대 0으로 앞서갔습니다. 관중석에서는 환호성이 쏟아졌고 코리아의 승리가 가까워 보였죠. 하지만 중국의 반격이 시작되며 상황이 반전됐습니다. 복식과 단식에서 연속으로 패해 스코어는 2대2 동점이 되었습니다. 모두가 숨을 죽인 위기의 순간 마지막 경기가 펼쳐졌죠. 현정화가 세계 1위 덩야핑과 맞붙으며 모든 이목이 집중됐습니다. 치열한 접전 끝에 현정화가 극적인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남북 단일팀이 중국을 꺾고 3대2로 우승을 차지한 역사적인 순간이었죠. 시상대 위에서 울려 퍼진 아리랑, 그리고 선수들의 뜨거운 눈물은 모두의 가슴을 적셨습니다. 하나가 된 한반도의 함성, 여러분은 기억하시나요? 여러분이 기억하는 그날의 감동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 코리아의 기적을 다시 한번 되새겨봅시다.
그날의 감동을 댓글로 나눠요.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